말레이시아 말라카 시티에 있는 에이케이씨씨에 와서 주변 경치를 찍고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클럽하우스입니다. 여기도 이십칠 홀입니다. 에이케이씨씨입니다. 티아라 말라카 바로 옆에 있는 코스인데 여기도 이십칠 홀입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한번 와서 라운딩을 해 봅니다. 여기는 뭐 상당히 전장이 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칠 홀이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골프장도 뭐 하여튼 괜찮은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에이케이씨씨 천구백육십사 년에 만들어진 골프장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뭐 십구 번 홀이라고 적어놨네요. 보니까 여기에 십구 번 홀, 아, 파파이브, 오백이십이 미터, 상당히 긴 홀이네.